아기가 지금 인큐베이터에 있다고. 너무 딱해서.
아기는 어때요?
어, 사장님. 여기 어쩐 일로?
여전히 인큐베이터에 있나요?
아니요, 나오기는 했는데요. 신생아 중환자실에.
아기 이름이 뭐죠?
아직은 출생신고를 못해서 태명이 초롱입니다.
원래는 나도 아침에 녹즙을 즐겨 먹는 편인데 요즘 바빠가지고 챙겨 먹고 나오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예?
나도 녹즙 정기 주문 좀 하겠단 얘기예요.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어, 제가 그럼 내일부터 사장님 방에도 하나.
느찌하게 혼자 먹긴 좀 얌체 같으니까 몇 개 더 가져오세요.
예, 몇 개나 더.
그냥 뭐 전 직원이 하나씩 마시나 보려면 한 이백오십 개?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